안녕하세요. 하루 10분입니다. 현재 퀀트바인에서 국내 및 해외 거래소로 출금하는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이 되는 건지 갑작스럽게 출금 실패나 지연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태로 인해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한국 텔레그램 방에서는 현재 대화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는 듯합니다. 텔레그램에서 티나 관리자가 퀀트바인의 문제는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 하고 한국 거래소 문제로 출금을 다시 신청하면 된다는 메시지를 남긴 후 운영이 멈춘 상태입니다. 혹시라도 추가 입금을 하려고 하셨다면 잠시 멈추시고 상황을 충분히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발표된 내용을 보면 이벤트가 연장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절대 입금하지 마세요. 저도 이 플랫폼에 투자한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불안한 마음입니다. 투자는 개인의 몫이지만 지금의 상황을 많은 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영상을 제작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퀀트바인의 추가 자금을 절대적으로 입금하지 않기를 당부드리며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